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팔 장 일 절부터 이십팔 절입니다. 구약성경 육백이십이 쪽입니다. 역대상 팔 장 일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교독하시겠습니다. 베냐민이 낳은 자는 맏아들 벨라와 둘째 아스벨과 셋째 아하라와 넷째 노하와 다섯째 라바이며 벨라에게 아들들이 있으니 곧 앗달과 게라와 아비훗과 아비수아와 나아만과 아호아와 게라와 스부반과 후람이라. 에훗의 아들들은 이러하니라. 그들은 게바 주민의 우두머리로서 사로잡혀 마하핫으로 갔으니 곧 나아만과 아히야와 게라이며 게라는 또 웃사와 아히훗을 낳았으며 사하라임은 두 아내 후심과 바아라를 내보낸 후에 모압 땅에서 자녀를 낳았으니 그의 아내 호데스에게서 낳은 자는 요밥과 시비야와 메사와 말감과 여우스와 사갸와 미르마이니 이 아들들은 우두머리이며 또 그의 아내 후심에게서 아비둡과 엘바알을 낳았으며 엘바알의 아들들은 에벨과 미삼과 세멧이니 그는 오노와 롯과 그 주변 마을들을 세웠고 또 브리아와 세마이니 그들은 아얄론 주민의 우두머리가 되어 그들이 가드 주민을 쫓아냈더라. 아히요와 사삭과 여레못과 스바댜와 아랏과 에델과 미가엘과 이스바와 요하는 다 브리아의 아들들이요 스바댜와 므술람과 히스기와 헤벨과 이스므래와 이슬리아와 요밥은 다 엘바알의 아들들이요 야김과 시그리와 삽디와 엘리에내와 실르대와 엘리엘과 아다야와 브라야와 시므랏은 다 시므이의 아들들이요 이스반과 에벨과 엘리엘과 압돈과 시그리와 하난과 하나냐와 엘람과 안도디야와 이브디야와 브누엘은 다 사삭의 아들들이요 삼스래와 스하랴와 아달랴와 야아레시아와 엘리야와 시그리는 다 여로함의 아들들이니 그들은 다 가문의 우두머리요 그들의 족보의 우두머리로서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더라. 아멘.
역대상 팔 장은 다시 한번 베냐민 지파의 자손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베냐민 지파는 다른 지파들에 비해서 자주 등장하고 있습니다. 역대상에서는 칠 장과 오늘 본문인 팔 장, 그리고 구 장에서는 사울의 왕가를 기록하며 다시 한번 나타납니다. 특히 오늘 본문의 팔 장은 앞선 칠 장에서 다른 지파들과 함께 잠깐 언급했던 것과는 달리 베냐민 지파의 족보를 비교적 상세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다만 한 가지, 분명히 같은 베냐민의 아들들을 언급하고 있는데 본문마다 이름과 이 아들의 숫자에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이는 성경의 오류가 아닌 성경의 기자마다 가지고 있는 관점의 차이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우리말 성경에서 아들이라고 번역된 히브리어 단어는 아들이라는 의미뿐 아니라 후손들이라는 의미로도 사용됩니다. 그래서 상황에 따라서 베냐민의 아들이라고 표현된 한글 성경을 원어대로 해석해보자면 후손들인 경우도 있는 것입니다. 즉 다른 본문에서는 아들의 이름이 누구누구였는데 또 다른 본문에서는 아들의 이름이 다르게 나온다면 그것은 베냐민의 후손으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또 다른 이유로는 각 성경이 기록될 당시에 기자마다 베냐민 지파 중에서도 유능한 집안의 자손을 강조하다 보니 빚어진 현상, 즉 관점의 차이인 것입니다. 성경이 여기까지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차치하고 레위 지파를 제외한다면 유다 지파 다음으로 베냐민 지파의 족보를 반복적으로 또 상세하게 다루고 있다는 것입니다. 베냐민이 원래 가질 뻔한 이름은 슬픔의 아들이라는 뜻을 가진 베노니였습니다. 라헬이 산고 끝에 죽음이 임박한 그 시점에 어머니 없이 자라게 될 아들을 향하여 부른 슬픔의 이름입니다. 그러나 아버지 야곱은 그 이름을 베노니로 부르지 않고 베냐민이라고 바꾸어서 부릅니다. 내 오른손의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슬픔의 아들이 오른손의 아들로 변한 것입니다. 비록 어머니는 세상을 떠났지만 아들이 하나님께 붙들림 받은 삶을 살기를 바라는 아버지 야곱의 마음이었던 것입니다. 상황을 부정적으로만 본다면 그 슬픔과 고통, 비참함은 한없이 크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때 우리는 부활하신 주님과 동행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후 베냐민 지파는 여러 위기를 겪었지만 그때마다 도우시는 하나님을 의지하여 그렇게 살아갑니다.
이스라엘의 초대 왕 사울이 베냐민 지파의 출신이었고 이후 분열왕국 시기에는 유다 지파와 함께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또 베델에 이르는 지역에 살고 있었던 베냐민 지파 사람들은 다윗 왕조에 신실하게 머뭅니다. 머문 베냐민 지파 사람들은 하나님과의 언약을 유지하고자 노력했던 유다 왕국에 속하여서 앗수르의 침공으로 인한 북이스라엘의 패망으로부터 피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유다는 북이스라엘의 이런 패망을 지켜보았음에도 불구하고 같은 실수로 인하여 이후 바벨론의 공격으로 모든 것을 잃고 칠십 년의 포로 생활을 하게 됩니다. 모든 것을 잃은 줄 알았지만 잃은 것이 끝이 아니었습니다. 약속된 포로기가 끝나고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옵니다. 역대기는 포로 생활을 끝내고 돌아온 백성을 위하여 쓰였습니다. 그들은 조상들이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 또 무엇을 잘못하였고 우리가 왜 포로 생활을 할 수밖에 없었는지를 알아야 했습니다. 그 가운데 슬픔과 비통에 빠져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을 깨달아야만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그것을 알기를 원하셨고 그들이 다시 회복되기를 원하시는 마음에 역대기를 기록해 주셨습니다. 열왕기의 목적이 강한 비판과 회개의 촉구였다면 역대기는 온 이스라엘을 향한 위로와 소망을 주는 것, 그리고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삶을 살도록 촉구하는 것이 그 목적이었던 것입니다. 성경은 포로기 이후 이스라엘 공동체를 유다와 베냐민이라고 표현할 만큼 이 두 지파에 지대한 관심을 가지고 있고 그만큼 특별한 위치에 있었습니다. 포로기 이후 예루살렘으로 귀환한 이스라엘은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형성된 공동체 안에서 유다와 베냐민 지파가 핵심적인 역할을 담당하였습니다. 오늘 본문은 베냐민 지파에 집중하여서 그 아들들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육 절입니다. 에훗의 아들들은 이러하니라. 그들은 게바 주민의 우두머리로서 사로잡혀 마나핫으로 갔으니. 우리에게도 아주 익숙한 이름인 에훗이 등장합니다. 과거 이스라엘 왕국이 세워지기 전 사사시대에 모압 왕의 억압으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한 사사, 왼손잡이로도 유명한 사사 에훗입니다. 에훗은 십팔 년 동안이나 이스라엘을 지배하며 이스라엘을 억압했던 모압의 군대를 물리치고 이스라엘을 해방시킵니다. 이후 이스라엘은 에훗이 죽기까지 팔십 년간 평화의 시대를 누립니다.
사사기 삼 장 십오 절은 에훗이 베냐민 지파 게라의 아들이라고 기록합니다. 오늘 본문은 베냐민 지파를 기록하고 있고 삼 절에는 게라의 이름이 등장합니다. 에훗 당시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땅에 거주는 하였지만 온전하지는 못하였습니다. 특히 사사가 등장할 때를 보면 공통점이 있습니다. 에훗이 등장하기 바로 직전에 이스라엘의 상황을 사사기 삼 장 십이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함으로 여호와께서 모압 왕 에글론을 강성하게 하사 그들을 대적하게 하시매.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신앙이 약화되었습니다. 아예 하나님의 이름을 잊어버렸던 것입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이렇게 하나님의 이름을 잊고 벌을 받게 되면 또 그 하나님의 이름이 기억이 납니다. 사사기 삼 장 십오 절 상반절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우셨으니 그는 곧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왼손잡이 에훗이라. 지금 역대기를 읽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황과 유사합니다. 하나님의 택함을 입은 이스라엘, 그러나 그들의 죄로 인한 긴 포로 생활을 끝내고 돌아왔습니다. 돌아오긴 했는데 그래도 쉽지가 않습니다. 이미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자긍심은 잃어버렸고 무기력하였으며 주변 나라들은 지속적으로 이스라엘을 괴롭힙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백성들을 다시 일으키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과거의 약속을 상기시켜 주십니다. 조상들의 이름을 나열합니다. 그들이 자라며 듣고 읽어 아는 바였습니다. 백성들은 에훗을 상기하며 다시금 용기를 얻고 이스라엘의 재건이라는 확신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베냐민 지파는 예루살렘뿐만 아니라 예루살렘으로부터 먼 곳에도 정착하면서 뿌리를 내려갑니다. 십이 절부터 십삼 절입니다. 엘바알의 아들들은 에벨과 미삼과 세멧이니 그는 오노와 롯과 그 주변 마을들을 세웠고 또 브리아와 세마이니 그들은 아얄론 주민의 우두머리가 되어 그들이 가드 주민을 쫓아냈더라. 엘바알의 아들들인 에벨과 미삼과 세멧은 예루살렘이 아닌 그 주변 다른 지역을 건설합니다. 건설하였을 뿐 아니라 그들이 세운 도시가 번성하여서 그 주변까지도 영향력을 끼칩니다.
이 영향력은 나아가 가드까지 미치게 됩니다. 영토를 그만큼 확장시켰던 것입니다. 가드의 주민들에게 죽임당하던 민족이었으나 이제 그들을 쫓아내고 그곳의 주인이 됩니다. 베냐민 지파의 이런 팽창은 귀환한 백성들에게 다시금 이스라엘을 재건할 수 있다는 소망과 희망을 주었을 것입니다. <clears throat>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하는 사람에게 쓴소리를 어쩔 수 없이 해야만 할 때가 있습니다. 몸이 아프면 입에 쓴 약을 먹거나 혹은 약물을 투여하기 위해서 뾰족한 주사바늘을 우리의 몸속에 찔러 넣습니다. 왜냐하면 그래야 살 수 있다는 사실을 명확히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바이러스를 예방하기 위하여 미리 바이러스의 일부를 몸에 주입하기도 합니다. 그래야 예방이 되고 면역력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나 자신에게도 그렇겠지만 특히나 우리 자녀들에게는 더더욱 그렇습니다. 아이들은 잘 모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조금 아프거나 입에 쓴 약을 피하려 하고 싫어합니다. 하지만 부모는 그렇게 아이가 싫어해도 그렇게 해야만 합니다. 아이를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자녀가 훈계를 듣고 초라한 모습으로 비통에 잠겨있는 모습을 보는 것은 마음이 편하지 않습니다. 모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지만 훈계를 마친 이후에는 그 아이를 보듬어주고 싶고 다시금 일으켜 세워주고 싶은 것이 부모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부모 교육을 들어보면 아이를 강하게 훈육할 때 부모 모두가 아이를 훈육하는 것이 아니라 한 명만 하라고 합니다. 만약에 엄마가 아이를 훈육하였다면 훈육이 마친 다음에 아빠는 그 아이를 다독여주고 위로하는 역할을 합니다. 훈육이 반드시 필요하지만 그 이후에 다시 그 아이를 일으켜주고 위로와 소망을 줄 존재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아직 어린 아이이기 때문입니다. 포로 생활을 마치고 돌아온 백성들의 삶은 당연히 결코 녹록하지 않았습니다. 정말 많이 힘겨웠을 것이고 눈물 나는 삶의 연속이었습니다. 주변 나라 사람들은 그렇게도 괴롭히고 다시 일어서지 못하도록 망하게 하도록 그렇게도 괴롭혔습니다. 범죄한 백성의 잘못으로 인한 벌이었지만 하나님의 마음이 편하시지만은 않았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이들에게 조상들의 이름들을, 조상들의 이야기를 알려주십니다.
이랬었고 저랬었고 이런 삶을 살아왔고 저런 삶을 살아왔고 그래서 벌을 받은 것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일어섰다는 것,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이러이러한 사람들을 낳고 낳고 또 낳으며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지역을 세우고 지도자가 되고 주민의 우두머리가 됩니다. 그렇게 살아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살아온 사람들의 이야기를, 살아온 사람들의 이름을 그렇게 쭉 읽어 내려갔던 것입니다. 삶이 힘겨울수록 신앙생활 하기가 어렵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먹고 살기도 힘든데 무슨 신앙생활이냐고 합니다. 그런데 곰곰이 생각해 본다면 정말로 참된 그리스도인이라면 삶이 힘들기 때문에 더 주님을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삶에 아무런 고난이 없이 평안하기만 하다면 우리의 창문이 하나님을 향하여 열려 있는지 혹은 닫혀 있는지 신경조차 쓰지 않습니다. 빛이 있으라 명령하시니 빛이 있었던 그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함께 하시기 원한다면 우리의 창문을 진심으로 활짝 열어야 합니다. 활짝 열고 우리의 아픔과 슬픔, 그 모든 것에 공감하시는 하나님과 날마다 소통하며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은 인생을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가운데 우리의 창문을 열고 그 주님과 늘 소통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빛이 있으라 말씀하시니 빛이 있었던 그 하나님께서 부활하셔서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길이 때로는 눈물 나고 힘에 겨워 포기하고 싶더라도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손을 놓치지 않고 끝까지 붙잡을 수 있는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기 때문에 우리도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습니다. 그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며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은 인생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